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어, 오늘 느낀 소감이 옆 좌석이 옆 부스가 구미 마라톤이네요.
네.
저희들은 창원에서 온 어, 창원 러너스 마라톤 클럽입니다.
네.
대신 한 가지 구미 사람들이 왜 여기에 여기까지 오셨나 싶고 또 멀리서 오셨는데 저는 구미 마라톤하고는 어느 정도 인연은 좀 있습니다.
아, 예. 네. 아, 그 사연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십시오.
있는 게, 예, 옛날에 제가 어, 구미의 그 강변에 저 야간에 뛰는 어떤 울트라 마라톤 대회도 있었고 해서 김영갑 씨하고 같이 뛰본 적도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가면은 어 저희들은 새 창원 런너스라는 거는 창원 마라톤에서 있다가 저희들은 우리가 복수로 이럴 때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유명하시죠? 네.
있는데 앞으로도 구미 마라톤하고 자주 이렇게 만나게 된다면 어느 대회 가서 우리 친분을 가졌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구미 마라톤 파이팅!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